너무 예뻐요. 감성샷은 어떻게 찍어야 되지? 두 번째 호텔. 지금 두 번째 숙소 왔는데 여기 엄청 좋아요. 여기 약간 휴게소 같은 그런 곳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쉴 수 있고 여기 탁구도 할 수 있어요. 대박이죠? 여기 숙소 진짜 좋다. 김밥 이렇게 있거든요. 헉, 맛있어 보이는데? 어. 잘 보이나요?
응.
음, 맛있는데? 근데 만 오천 원 좀 너무 비싸. 그지?
한국 김밥보다 열 배 크다고 하지 않았어요?
별로 안 큰데? 저 지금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버스를 한번 타보려고 해요. 뭔가 교통을 다 한 번씩 타보고 싶어가지고 택시는
皆様のご協力をお願いします。 Passengers with physical disabilities.
여기는 기요미즈데라. 기모노는 대여샵이 진짜 많은데 알아둔 데가 있거든요. 거기가 이제 좀 지점이 많아서 반납할 때도 편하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번 대여를 해볼게요. 지금 기모노 대여하러 왔어요. 나는 아 뭐지 뭐지? 너 무슨 색 입을 거야?
모르겠어. 아직 못 봤어. 약간 동대문 빈티지샵 같은 느낌인데.
짜잔! 저 이 red로 골랐어요. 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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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. 짜잔! 헉, 야, 석양 질 때 와서 너무 예쁘다, 그지? 여러분, 여기가 바로 일본이에요. 진짜 예뻐요. 너무너무 나 집에 안 갈래. 여기 진짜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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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요. 지금 시간대를 한 다섯 시에서 도착해서 여섯 시쯤에서 왔는데 지금 석양이 지고 있어가지고 진짜 예뻐요.
이런 거 한번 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맞아, 그거 많이 모으더라.
맞아. 이거 세계 여행하는 사람들 모으잖아. 알죠? 이런 거 오면 사고 싶은 거 다. 근데 저는 요거를 먼저 살 거예요. 자석. 어떤 게 좋을까? 이걸로 하겠어. 근데 만 천 원인데 어때?
만 천 원? 귀여워. 기념품 살 거면 저런 자석 따위 말고 이거 사겠어.
이게 나? 뭐 사지?
컵.
근데 이것도
음, 컵.
이거?
응.
이거 사 진짜?
사. 난 그거 좋아.
사라고?
응.
Have a nice day. Thank you.
아, 이미 친구가 하나 먹어버렸고 저 하나 먹어볼게요.
응.
근데 친구가 완전 맛있대요. 음!
음, 음. 어. 아니, 방금 예뻤어. <laughs> 뭐, 혹시 모공, 모공 찍으신 거 맞아요? <laughs> 모공 찍으신 거 맞아요? <laughs> 아, 예뻐. 아이, 쪼꼬미!
거리가 너무너무 예뻐요. 여기 거리 너무 예뻐. 여기는 기온시조. 와우! 이쁘긴 이쁘다. 츠 맛집 왔어요. 줄 서 있는 중. 드디어 들어왔어요. 한 개일 것 같을 때 들어와서 지금 살 것 같아요. 음, 근데 너무 춥고 배고프고 굶주리는 일본 여행. 아, 맛있겠다.
신발 가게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살까? 이거 이쁘지? 이거 괜찮지?
아, 이게 이쁘다는 거. 내가 저거는 말고.
이거 이쁘지?
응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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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.
이백삼십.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신발을 봤, 아, 너 맘대로 이 답정 나. 쇼핑을 빨리 끝내는 법. 너무 이쁘다. 너랑 찰떡이야. 어, 대박.
아,
그러면 어때? 양말을 두껍게 신어가지고 두 개, 세, 두 개, 세 개 신어가지고 어, 이렇게 다니면 되지. 왜?
<laughs> 이게 더 잘 어울렸대.
어쨌든 너의 선택이고 어쩔 수 없어. 언젠간 넌 또 구해서 두 개 더 사겠지. 아? 응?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너무 추워서 땀내고 있어요. 저는 제대로 먹방을 달릴 예정이에요. <laughs> 지금 어, 막 코 빨개진 거 봐. 그거 뭐야, 뭐 먹었지 우리? 규카츠 그거 먹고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왔어요. 여기 그냥 가, 진짜 제일 빨리 되는 곳으로 그 인터넷으로 찾아가지고 온 거거든요? 근데 되게 좋아 보여 뭔가. 시켰는데 여기는 소주가 바틀이 안 된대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. 이게 얼마야 근데?
오천오백 원. 많이 뿌려?
맛있겠다. 이거 한국에서는 없는 거 있길래 시켜봤어요. 되게 크레이프 스타일로 이렇게 겹겹겹겹 올라온 오코노미야끼거든요? 맞나? 몰라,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하던데. 이렇게 하던데. 이게 아닌가? 해줘. 오, 매운 게 더 맛있어 보이네? 이거 치즈도 있는 것 같아, 그지?
치즈 추가했잖아.
치즈. 치즈?
응.
아, 추가한 거야? 어, 진짜 맛있겠는데? 너무 힘들어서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여러분, 카카오 택시로도 일본에서 택시 잡히는 거 아시나요? 세상이 너무 좋아요.
그리고 일본 택시는 자동문이에요. 그리고 일본은 기사님들이 다 옷 되게 말끔하게 입고 있어서 약간 직업에 대한 그런 막 더 멋짐이 더 배로 보이는 것 같아요.
응, 전문적이다.
어, 저 전문적이어 보이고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택시 기사님들도 그렇고 버스 기사님들도 그렇고 지하철 기사님들도 그렇고 다 옷을 이렇게 말끔.
응, 응,
그리고 초등학생들도 막 교복 같은 거 입고 있거든요. 근데 완전 귀여워 진짜. 그지?
응.
음, 이제 오늘은 마지막 밤이에요. 안녕. 안녕 일본.
M 호텔.
네, 호텔이에요.
너는 문 잡으면 안 되지.
아, 어, 굉장히 좁네. 화장실 데스. 어? 일본 화장실인데 왜 다 합쳐져 있지? 깨끗하다. 여기 신축이어서 엄청 깨끗한데 엄청 좁아요. 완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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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나 봐. 예, 예, 예.
오늘은 도쿄의 마지막 날. 화장이 너무 잘 됐어. 근데 이 뾰루지 득템은 아직 없어지지 않았어. 일본에서 유명한 뾰루지 낳는 그걸로 유명한 거 샀거든요? 이거. 진짜 좋음. 챙겨갈 거예요. 이따가 얼마나 사는지 보여드릴게요. 짠! 머리 끝! 오늘은 물결. 이제 이 숙소도 안녕. 안녕. 저 지금 그 대나무 숲 보러 왔는데 밥부터 먹으려고 하거든요? 근데 여기 거리가 진짜 너무 예뻐.
B, A, 아, 이거.
어, 이걸 먹는 게 강력 추천이라고 해서 전 이거 먹을게요.
Me too.
너도? 그럼 이거 두 개? 여기가 원래 엄청 예, 예약을 해야 되는 그런 곳이라서 줄이 많다고 해가지고 걱정하고 왔는데 진짜 운 좋게 저희는 바로 들어가가지고 A세트, 비프 세트로 두 개 시켜서 먹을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먹고 대나무 숲 보러 가볼게요. 여기 완전 맛집이래요. 구글에도 완전 평점 좋다고 강력 추천이라고 써있어요. 이거 좀 보세요. 진짜 맛있겠죠? 미쳤다. 와, 한번 먹어볼게요. 어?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.
아, 뜨거워.
음, 맛있다.
안에 밥이 있구나.
그건 뭔 줄 알았어?
뭔지 생각을 안 했어.
아.
다른 생각하고 있었어.
밥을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맛있겠다. 이렇게 올려가지고 고기가 녹아. 녹아. 맛있다. 근데 어제 거기도 진짜 맛있었잖아, 우리.
응, 규카츠?
응, 근데 얘는 규카츠랑 약간 다른 거 덮밥이잖아. 진짜 맛있어. 근데 난 이것도 너무 맛있어.
장국 독가?
응. 와우. 대박, 너무 예뻐. 날씨가 너무 좋아.
일로 가자.
어디? 완전 예뻐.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? 오. 야, 찍어. 왜 사람 많아? 대나무 너무 예뻐. 이건 꼭 와야 돼요, 진짜. 너무너무 너무 예뻐. 와우.
건가?
완전 길어.
먹어봐.
다 찍혀?
응.
음.
맛있어? 안, 안 퍽퍽해?
음. 음. 먹어. 되게 귀여운 곳을 발견했어요. 여기 거리가 볼 게 되게 많아요. 아니, 이런 편지지 나중에 남자친구한테 써줄 수도 있잖아. 언젠가 남자친구 생기면. 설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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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레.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.
아, 목 맥혀. 어, 생각만 해도 목 맥혀. <laughs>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웰컴. 여긴 내가 사고 싶은 거 없을 것 같아. 나갈래.
왜 너 동전 지갑 여기 있을 것 같아?
아, 동전도 안. 내가 진짜 이거 옛날부터 엄청 먹고 싶었거든? 이게 이거 모찌 안에 딸기랑 초코랑 같이 있어요.
아, 초코야? 팥 아니야?
이게 이거 모찌 안에 딸기랑 초코랑 같이 있어요. 야, 초치지 마!
왜? <laughs> 아니, 초친 게 아니라. 안 먹어.
아, 진짜 한 번만, 아, 아, 진짜 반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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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싫어. 나 지금 너무 싫어.
아예, 아, 아, 진짜 반한다고 한 번만!
아, 아, 싫어. <laughs> 싫다고.
한 번만.
음.
이야.
근데 이거 진짜 팥인가?
야, 너 먹어놓고 왜 몰라?
야, 근데 팥이라고 하기엔 너무 달고 맛있어.
팥은 달아.
일본 여행은 진짜 꼭 와야 돼요. 너무 좋기 때문에. 이 뾰루지는 일본을 오, 오고 갈 때까지 함께한 <laughs> 이름 지어주라.
우리 하나씩 있다. 얘 삐삐뽀뽀.
<laughs> 왜 비비뽀뽀야?
삐삐뽀뽀.
진짜? 열심히 해서 진짜 구독자 많아지면 나보고 구독자 애칭을 해바라기로 하래. 해, 여의 해바라기들. 하래.
음, 괜찮네.
다해바라기들. 해바라기들. 귀엽지? 그만큼 구독자가 생길까? 저 너무 생각 없이 담았는데 어떡하죠? 저 쇼핑 엄청 했어요. 거의 이십만 원 샀어.
그녀는 모든 걸 잃고 터덜터덜 걸어간다.
짜증난다.
우라통이 치밀어 오른다.
아, 진짜. 우리 인생은 왜 이럴까? 우리 아빠가 뭐라는 줄 알아?
비행기는 두 시간 전에, 비행기는 두 시간.
비, 비싼 여행했대. 지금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
됐어요. 운수가 좋았으면 됐어. 난 차라리 여행이 행복했으면 됐다고 봐. 우리는 이러려고 여행이 즐거웠던 거야.
넌 왜 이렇게 긍정적이니, 애가?
우리는 그걸 위해서 웨이팅이 없었던 거고 더 행복한 여행을 한 거야.
한국 도착! 안녕.
천천히 돌아.
아, 그래? 시, 시, 시작.
<laughs> 너무 천천히야. <laughs> 일로 걸어와.